십이월 팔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의 제목은 오직 한 문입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 말씀. 우리가 죄에 대해 회개했다는 사실 때문에 죄사함을 받았다고 생각한다면 이는 하나님의 아들의 피를 발로 짓밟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토록 그 죄악을 기억하지 않으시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때문입니다. 우리의 회개는 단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들여 속죄하셨다는 개인적 깨달음의 결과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 되심을 깨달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무한한 희락이 시작됩니다. 하늘의 기쁨이 없는 곳마다 사형 선고가 내려집니다. 우리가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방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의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간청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를 의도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기도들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문이 아닌 닫혀있는 다른 문을 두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나를 죄인 취급하는 그분께 가고 싶지 않습니다. 내 열심과 종교성을 인정하는 다른 문으로 가렵니다. 그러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하나님께서 오직 한 문만 열어놓으신 것은 그분이 사랑이 없으신 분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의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연합한다는 것은 그분과 관련 없는 모든 것에 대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악한 자를 구하시려면 오직 그 악한 자를 선한 자로 만들면 됩니다. 주님께서는 참으로 악한 우리를 참으로 선한 것처럼 여겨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속죄란 거룩하지 않은 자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거룩하게 만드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산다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죄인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하였으나 본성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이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죄됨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생각하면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은혜는 우리의 삶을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으로 이끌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죽을 것 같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갚을 것인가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자들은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신 그 은혜를 아는 자들입니다. 그 은혜를 알기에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질문입니다. 나는 그 은혜를 아는 자입니까? 아는 것을 삶으로 증명하고 계신가요? 오늘도 우리의 고백이 그저 말로만 고백이 아닌 삶으로 주님께 우리의 고백을 증명해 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하시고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건지시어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자들이 복음의 단지 진부한 성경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삶의 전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머리로 아는 지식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모든 열린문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